자, 제일 간단한 필터가 n이 1차죠. N이 1이라면 pole의 위치가 어떻게 되는가 봅시다. S는 여기다 n을 1 집어넣으면 되겠죠. 오메가 C E의 J 2분의 파이, 그 다음에 n을 1 집어넣으면 되니까 2분의, 그죠? 2분의 2k-1의 파이. 자, 근데 k가 어디까지만 존재합니까? n이 1이니까 1밖에 없죠? K가 1밖에 없어요. 그죠? 1에서 n까지 가는데 n이 1이잖아요. 그러니까 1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즉 pole이 즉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왜냐면 n이 1이니까 pole이 하나 존재해야 되죠. 그죠? 네, 그래서 이제 하나 나온 거예요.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서 K가 1밖에 없으니까 K1 집어넣으면 오메가 C E의 J 2분의 파이 더하기, 그 다음에 K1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2분의 K1 집어넣으면 1이죠. 맞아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오메가 C E의 J 파이. J 파이가 뭐예요? 마이너스 1이죠. 자, pole이 하나일 때 어디에 존재하느냐면요. 단위원이 아니고 반경이 뭐예요? Cutoff frequency가 반경이죠. 오메가 C. 반경이 오메가 C입니다. 그리고 pole에 하나일 때 single pole이 어디에 존재하느냐면 바로 여기. 그죠? Pole이 저기 존재해요. 자, 그래서 HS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HS는 S 마이너스 요 값이 뭐야? 오메가 C 플러스 오메가 C. 네. 1차 필터 모양이 저겁니다. Cutoff frequency가, 그래서 요는 형태가 low pass 필터잖아요. 그죠? Low pass 필터죠. Low pass 필터. Cutoff frequency가 얼마냐면 오메가 C입니다. 파워가 3dB 떨어지는 포인트가. 자, 이거는 이제 나중에 우리가 상식적으로 얘기하는데, 지금 우리가 low pass 필터만 주어지면요, 이거는 이거는 이제 나중에 뭐 기사 시험 같은데 이런 데서도 뭐 한 번씩 나올 수 있을 건, 전자기사나 뭐 전기기사, 뭐 자동 제어 쪽에 관련된 기사 이런 데서 보면. 자, low pass 필터가 주어졌어요. S 플러스 오메가 C분의 1. 요거로부터 여기 low pass 필터죠. Prototype low pass 필터 주어지면 요거로부터 high pass 필터도 변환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요거로부터 또 뭘 만들어낼 수 있냐면 band pass 필터도 만들어낼 수 있고요. 또 요거로부터 또 low pass 필터로부터 high pass 필터, band pass 필터, 그 다음 band stop 필터, 요거로부터 다 만들어낼 수 있어요. 뭐만 해가지고 transformation만 할 수 있어요. 변환에 의해서 그냥 간단하게. 자, 그 다음에 일단 n이 1일 때. 자, 요거는. 그래서 우리가 normalize, 아까 normalize 얘기했는데, 오메가 C를 1로 했을 때 normalize 필터라고 합니다. Normalize 필터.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HS가 n이 1일 때는 S 플러스 1분의 1이에요. 네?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다음 시간에 우리 공부, 다음 시간이 될지 다음 다음 시간이 될지 모르겠는데, Chebyshev 필터도 1차 필터는 똑같아요. S 플러스 1분의 pole이 저 위치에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normalize 이 cutoff frequency가 1로 normalize 됐죠. 그러면 아까 오메가 C로 우리가 cutoff frequency 오메가 C로 만들고 싶다 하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요 S 자리에 뭘 집어넣어요? 아, 거꾸로. S 대신에 요걸 집어넣어요. 그러면 뭡니까? 요 분모로 들어가면 오메가 C만큼 뻥튀기 하는 거죠. 그죠? 크게 만드는 거죠. 요 오메가 C로 나눠준다는 거는 주파수 값을 오메가 C, 1을 오메가 C로 보낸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봅시다. Normalize 된 필터에다 S 대신에 S 플러스 1이 있는데 요걸 갖다가 S 대신에 요걸 집어넣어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S 플러스 오메가 C분의 오메가 C. 그래서 정확하게는 아까 pole 위치만 계산하다 보니 이렇게 됐죠. 그죠? Pole 위치만 하다 보니 이렇게 됐죠. 여기에 왜 오메가 C가 곱해져야 될까요? Normalize 안 했을 때는. 왜 오메가 C가 곱해져야 돼요?
S0 집어넣으면, S0 집어넣으면 DC 주파수죠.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오메가 C cutoff frequency, 요 DC 주파수죠. DC 주파수일 때 값을 뭘 되게 만들었어요? 1 되게 만들어야 되죠. 1 되게 만들려면, 자, S0 집어넣었어요. 그럼 오메가 C, 오메가 C 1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오메가 C만큼 scaling 돼야 되죠. 이거 아까 S 플러스 오메가 C로 한 건 뭡니까? 그냥 pole 위치만 고려를 한 거죠. 그 다음에 DC 주파수일 때 크기가 1이 되게끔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 분모에, 분자에 뭐가 곱해져야 돼? 오메가 C가 곱해져야 돼. 그죠? 그래서 자, 그래서 우리가 1차 Butterworth필터 모양은 이겁니다. Normalize 됐을 때. 그러면 오메가 C로 cutoff frequency를 1 대신에 오메가 C로 만들기 위해서는 mapping을 어떻게 하면 되면 돼? 오메가 C분의 S로 하면 돼. 됐죠? 그러면 자, 여기 S 자리에 오메가 C분의 S 넣었죠? 그러면 S 플러스 오메가 C분의 오메가 C가 돼가지고 네, Butterworth필터 모양이 자동적으로 나와요. 자, 이제 이래 놓고 나서 아까 이제 요걸 high pass 필터를 만드는 방법은 어떻게 해라? 거꾸로 low pass 필터를 high pass 필터를 만들기 위해서는 아까 S 플러스 1분의 1 여기에 S 대신에 뭘 집어넣어요? 이제 거꾸로 요걸 집어넣으면 돼요. 예? S분의 오메가 C 요거의 역수죠. 요거 역수를 집어넣으면 자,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S분의 오메가 C분의 1분의 1인가요? 아, 오메가 C죠. 아, 이거 맞죠? 자, low pass 필터 자리, S 자리 이제 S분의 오메가 C, 요거 역수를 집어넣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양쪽에 S 보면 S, S 더하기 오메가 C가 되죠. 요게 바로 뭐냐면 high pass 필터가 돼요. High pass 필터. 거꾸로 필터 특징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오메가 C. High pass 필터. 자, 이제 아주 이제 심플한 1차 필터를 얘기했습니다. 이제 2차 필터는 어떻게 될까? 2차 필터. N이 1일 때, 자, N이 1일 때는, 자, pole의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pole이 두 개 존재해야 되죠. 자, pole이 두 개 존재하는데 여기다가 이용하면 되죠. S는 E에 J에 2분의 파이 더하기 N이 2니까 4분의 2K-1 파이죠. 자, 그럴 때 K가 어디 어디 존재하냐면 1, 2, 요거 이제 대입하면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걸 알 수 있습니까? 자, K가 1일 때, 2분의 K가 1일 때 2분의 파이 더하기 4분의 K1 집어넣으면 4분의 1 파이가 되나요? 그죠? 4분의 파이. 그 다음 K2 집어넣으면 2분의 파이 더하기 4분의 1 집어넣으니까 4분의 3 파이 되죠. 자, 그러면 pole 위치가 어떻게 돼요? 자, 양쪽에 다 2분의 파이. 출발점이 여기입니다. 그죠? 2분의 파이에서 출발하면 되죠. 2분의 파이보다 4분의 파이 더 가면 되죠. 2분의 파이 더하기 4분의 파이니까 4분의 파이는 뭐예요? 45도죠? 45니까 요 정확하게 요 중앙이죠. 그죠? 45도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하나 존재하고 그 다음에 또 어디 존재해? 4분의 3파이니까 45도, 45도, 45도 하면 더 가면 되니까 요거는 4분의 3파이. 그죠? Pole 위치 저 두 개가 존재한대요. 2차 필터는. 자, 그러면 요거 반경, 예?
근데 저기 S는 E에 J 할 때 그 오메가 C는 저기서 왜
아, 오메가 C. 요게 지금 반경이, 여기 오메가 C, 반경이 오메가 C죠. 네, 빠뜨리면 안 됩니다. 네. S는 C죠. 그러니까 반경이, 요거의 반경이 오메가 C다, 이거죠. 오메가 C 반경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삼각형 뭐 원리에 의해서 요거 길이 알 수 있죠? 될까요? 요거 길이.
루트 2분의
그죠? 루트 2분의 1이 돼야 루트 2분의 1 오메가 C 더하기 루트 2분의 오메가 C 제곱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그죠? 요거 제곱 제곱하면 오메가 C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걸 갖다가 우리가 그 식으로 쓰면, 자, n이 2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n이 2일 때는 S는 HS는 왜 잘 안 나오나? 네, 잘 나오네. 자, HS는 S 마이너스 요게 루트 2분의 S, 루트 2분의 오메가 C, 그죠? 루트 2분의 오메가 C, 그 다음에 뭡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아, 플러스가 돼야 되네. 근이 여기 있다는 거죠. 마이너스 루트 2분의 오메가 C 플러스 마이너스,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오메가 C pole이 여기 두 위치에 존재하죠. 맞죠? 하나는 위에 있고 하나는 아래에 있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여기 플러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J 루트 2분의 오메가 C, 그 다음에 S 플러스 루트 2분의 오메가 C 플러스 J 루트 2분의 오메가 C. 자, 여기도 뭔가 1로 만드는 상수가 곱해져야 되겠죠. 아까처럼 그 pole 하나 있을 때처럼 1로 만들기 위해서 뭔가 factor가 곱해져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될까요? S 플러스 루트 2분의 오메가 C 제곱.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플러스 플러스 2분의 루트 2분의 오메가 C의 제곱. 그 다음 무슨 factor가 곱해집니다. 그죠? 자, 그럼 이거 정리하면 S 플러스 2분의 오메가 C 제곱 플러스 S 제곱, 그 다음에 2 루트 2분의 오메가 C S 플러스 2분의 오메가 C 제곱. 그죠? 요거 펼쳤어요. S 제곱, 그 다음에 2 루트 2 오메가 C의 S 플러스 요거 제곱, 그죠? 제곱. 그 다음에 요거 제곱 해놓고 요거. 자, 여기도 무슨 factor가 붙습니다. Factor 붙고 S 제곱 플러스 요건 어떻게 돼요?
루트 오메가 C.
그죠? 루트 2 오메가 CS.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니까 오메가 C 제곱. 자, 그럼 요 factor는 뭐가 돼야 되겠어요? 1이 되기 위해서. 오메가 S를 0 집어넣었을 때 크기가 1이 되기, 파워가 1이 되기 위해서, 아, 크기가 1이 되기 위해서는 뭡니까? S 0 집어넣었을 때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오메가 C.
예, 오메가 C 제곱이 들어가야 되겠죠. 자, 요게 2차 필터입니다. Butterworth 2차 필터. 자, 요것도 normalize 시키면 어떻게 돼요? Normalize 된 필터는, 2차 필터 normalize 된 필터는 오메가 C를 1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normalize 된 거는 필터. 자, 2차 필터입니다. HS는 S제곱 플러스 루트 2S 플러스 1, 1. 그죠? 자, cutoff frequency를 오메가 C로 매핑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뭘 집어넣으라고 그랬어요? 오메가 C분의 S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넣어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오메가 C분의 S 제곱 더하기 루트 2에 오메가 C분의 S 더하기 1에 1 되죠? 자, 양쪽에다 오메가 C 제곱을 곱해요. 그럼 어떻게 돼? S 제곱 플러스 루트 2 오메가 CS 플러스 오메가 C 제곱에 오메가 C 제곱, 그죠? 그래서 일단 오메가 C를 1로 두고 우리가 알고 있으면 cutoff frequency가 오메가 C로 하는 거는 그냥 딱 뭡니까? 오메가 C분의 S 대신에 오메가 normalize 된 필터에 오메가 C분의 S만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만 기억하면 되겠어요? Normalize 된 필터 개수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정확하게 나머지는 똑같은 요령으로 이제 하시면, 자, 이 그 Butterworth 필터의 1차일 때 모양, 2차일 때 모양, 3차일 때 모양, 이거 인터넷 검색하시면 Butterworth 필터를 모든 차수에 대해서 다 계산해 가지고 테이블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로 이용하실 때는 계산할 필요 없이 그냥 그 테이블을 그냥 참조를 하시면 돼요.